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캠이 없습니다. 제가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한테 내가 걸렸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촬영을 실까 하다가 그래도 엄청 중요한 영웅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뽑기 가보도록 합니다. 다행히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요. 열은 없거든요. 오한이 들고 막 하는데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원래 같으면 제가 또 오늘 흑우복을 착 차려입고 <laughs> 생방을 켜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랬거나 저랬거나 바로 한번 뽑아봐야 되겠죠. 예, 뭐 이거 에스타로사가 나왔습니다. 영웅 정보에 대해서 좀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았는데 그래도 한번 보면은 체력 쪽에 에스타로사가 PVP에서 굉장히 좀 활약할 가능성이 좀 보이는 게요. 1번 스킬 기요틴이 단일 적군한 좀 매섭게 패고요. 그러니까 약간 단장 멜리의 인챈트 헬블레이즈처럼 좀 박힐 것 같은 느낌 들고, 그 다음에 하나는 풀 카운트입니다. 예, 단장 멜리의 느낌과 좀 닮아있다, 그죠? 네, 요 카운터는 좀 다른 게 도발을 합니다, 그죠? 예, 도발을 하기 때문에 최적화된 반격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나를 쳐라 하면서 반격을 치는데, 반격을 때리는 스타일은 약간 주전 마스터 멜리처럼 때리는 스타일입니다. 턴 동안 반격을 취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공격력 퍼센트로 반격을 취하게 됩니다. 필살기는 필살기도 반격인데 우리 아군이 맞기 전에 선제 공격으로 반격을 하는 스타일이죠. 자기뿐만 아니라 우리 아군 누구라도 때리려고 했다가는 바로 필살기로 반격 쳐버리는 스타일입니다. 계금은 우리 아군이든 적군이든 간에 누굴 때리면 그 때린 애는 3턴 동안 공격 관련 능력 20% 감소 효과가 주어집니다. 개성은 아군 영웅이 자세 스킬 사용하면 디버프 해제되고 2턴 동안 디버프 면역 효과가 부여됩니다. 필살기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자기 필살기인 요걸로는 그 개성이 발동되진 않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근력 쪽의 에스타로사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리버스 블레이드, 요거는 회복 스킬 사용 불가능이라는 단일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스킬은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160% 공멸 피해를 줍니다. 대상이 걸린 디버프 효과 한 개당 주는 피해 20% 증가. 그 대상이 디버프가 걸리면 20%씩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필살기는 아까 체력 에스타로사랑 같습니다. 계금도 같습니다. 개성이 좀 다른데요. 개성은 영웅에게 걸린 디버프 효과 한 개당 지한테 디버프가 걸리면 한 개당 공격력이 증가하는 그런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초록색 체력 에스타로사를 꼭 뽑고 싶네요. 오늘 과연 뽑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출발. 아, 또 이 순간이 오고 말았다. 너무 겁이 나요. <laughs> 자, 지금 500개 다이아. 잠깐만. 야, 잠깐만. 뭔데? 야, 구스가 오늘 아프다고 이렇게 또 선물을 주나? 시작부터 에스카노르 형님 등장입니까? 이건 뭔데? 야, 설마 바로 퇴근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바로 뽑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영상 찍는 것도 진짜 미안할 정도로. 자, 치면서 좋아요. 저 에스카노르 형님 나왔어요.
정상적으로 못 죽습니다.
크루얼선. 자, 좋습니다. 자, 몇 개라나? 2개 이상 있고 3개면 좋겠는데 2개. <laughs> 3개는 참 달콤한데 3개. 저거 뭔데? 야, 잠깐만! 내가 원하던 거 한 마리 뽑았다고 내가? <laughs> 야, 돌았는데? 퇴근할게요 여러분. 퇴근합니다. 아, 잠깐만, 그건 아니고. 와, 미쳤다. 와, 이거를 내가 좀 종종 아파야 되나? 내가 아프니까 주네. 넷마블 형들 그렇게 마음 약한 형들이었어? <laughs> 훼손을 통하여 감지가 되었다. 구스가 오늘 생방을 못할 정도로 아프다고 한다. 선물을 주도록 하여라. 뭐 이런 겁니까? 감동이야. 자, 그 다음은 해보자. 보통 요 분위기일 줄 알았어 내가. 제가 한 번 뽑아봤는데? 잠깐 내가 바로 pvp 한번 데려가 볼게요. 자, 키웁니다 일단. 자, 이제 80으로 쳐지나? 오케이, 80. 자, 바로 육각성 올라갑니다. 좋고요. 자, 개성 뚫으러 왔습니다. 딜 한번 보도록 하죠. 기요틴. 이 정도. 풀 카운터. 쳐봐. 풀 카운터. 27,000. 툭. 풀 카운터. 22,000. 툭. 풀 카운터. 23,000. 기요틴. 오케이. 풀 카운터. 와우, 이렇게 개성 획득. 자, 이제 옷 좀 사줘야 되겠죠. 오, 이거, 오, 분위기는 있다. 좀 늙긴 했는데 분위기는 있다. 바로 지릅니다. 자, 구매 완료. 자, 요것도 사줄게요. 60다이아. 자, 요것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옷이 제일 좀 간지난다. 자, 요런 정도로 외모를 꾸며봤습니다. 나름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 취향에 맞습니다, 저하고. 자, 그리하여 덱을 이렇게 좀 짜봤습니다. 자리만 좀 바꾸자. 요렇게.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식은 필살기 음식 먹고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18만 7천, 상부는 18만 7천. 자, 제가 생각해본 컨셉은 뭐냐면요. 처음에, 이모티콘을 날려왔습니다. 제 턴인데 이모티콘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사람이죠, 상대분은. 요렇게 해주고, 바로 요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한 대 때려 놓겠습니다. 이 정도 하도록 하죠. 자, 반격 자세를 취했고, 도발을 했습니다. 자, 필살기를 바로 받은 상태입니다. 에스타롯사 필살기 받은 상태. 자, 상대분 고민이 상당히 길고요. 틀림없는 사람입니다. 쏴 올리고 있고, 룰선 와, 해제입니다. 와! 자, 여기서 우리 또 좋은 실험이 하나 나왔어요. 자, 저것은 버프가 아니라 자세이기 때문에 이성 크루얼선으로 해제할 수 없습니다. 그죠? 와, 실험을 도와주셨는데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요, 이렇게 해볼게요. 치고 치고. 자, 필살기 썼는데 필살기 쓴 게 언뜻 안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어제 봤을 때, 자, 치고, 자, 필살기 썼어요. 방금 분명히 필살기 썼습니다. 근데 필살기 꼭 안 쓴 것처럼 보이죠? 안 쓴 것처럼 보이죠? 우리 에스타롯사 필살기 쓴 상태입니다. 쓴 상태입니다. 지금 상당히 고민이 깁니다. 저거 어제 방송을 보셨으면 알 텐데, 공격 오죠? 봐봐!
공격 오죠? 공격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선제 공격으로 바로 그냥 쳐버린 거고요. 그 뒤에 스킬들 다 무효화됐어요. 그 뒤에 스킬 다 무효화돼버렸습니다. 끝났어요. 이거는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와, 이게 에스타로사입니다, 여러분. 에스타롯사 깡. 와, 실화입니까 이거? 에스타롯사. 예, 새로운 흐름을 가져올 그런 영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브에 있는 멀린 나왔고요. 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와, 이번 판은 진짜 에스타로사의 모든 걸 다 보여주는 느낌인데? 한 판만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계속해서 결투에 들어갑니다. 아, 14만 3천? 아마 AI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컨셉이 이런 거죠. 이제 다이앤이 이렇게 두 장 받으면 바로 첫 턴에 필살기를 만들고요. 도발을 이쪽에다 끄는 거지. 이러면 다이앤 필살기를 막기가 어렵거든요. 상대분이 사람이라고 해도 착 요렇게. 요거 어떡할 거냐는 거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 쉽게 못 막습니다. 석화도 안 들어와요. 풀 카운터. 풀 카운터. 석화 안 들어옵니다. 풀 카운터. 개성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컨셉은 충분히 요거 상대 AI였지만 이런 컨셉으로 할 거라는 거 설명이 잘 된 판인 것 같아요. 자, 실험 한번 해볼게요. 상대분 필살기 있죠 지금. AI라서 아마 쓸 겁니다, 필살기를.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필살기도 받아 넣어버립니다. 자, 상대 필살기 쓰려고 할 텐데 봤죠 방금? 필살기 자세 잡은 거. 근데 우리가 나갑니다. 우리가 나가고 상대는 필살기를 못 쓰게 되는 거죠. 필살기 카드는 돌려받는다고 합니다. 돌려받았죠 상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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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받았죠. 실험 다 나왔다. <laughs> 중요한 실험 다 나왔다. 자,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길 바라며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람이길 바라며 투급 17만, 17만에 관통덱이죠. 사람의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관통덱은 원래 투급이 살짝 낮기 때문에 관통덱은 겁나죠. 그래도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그래도 이렇게 때리면서 아, 킹 필살기 받자. 그래도 킹 필살기 받고 요거까지 쓰겠습니다. 아, 쓰지 말고 그냥 이동할 걸 그랬나. 이거 팔렌가드 너무 좋은데 쓰기에. 자, 반격을 썼기 때문에 관통기 날리면 바로바로 우리가 반격을 치겠죠. 그리고 필살기도 막으셔야 되고 생각할 게 여러 개 있을 겁니다. 부식 들어오고 있고요. 부식 면역 탁! 풀 카운터 팍! 29,000 요정도 녹여드리죠. 우르르 풀 카운터. 오, 근데 좀 녹을 뻔했다 야. 녹여드리죠 했는데 녹을 뻔했어. 아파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킹 필살기가 나가게 되겠고, 다이앤 공부를 공부리냐 릴리아를 죽여버리느냐인데, 릴리아 죽이자. 죽이자. 살상이야. 살상 빵. 오케이. 자, 릴리아 잡고요. 요러면 이제 이번에 또 다이앤 필살기를 이어가는 거죠. 오, 서브에 근력킹이 들어있었군요. 오, 필살기도 막으시고 에스타로사를 잡았습니다. 오, 좋은데요? 좋습니다. 역시 코스카노르. 와, 필살기가 준비하셨어요. 와, 필살기 견적이 안 떴어. 자, 그러나 석화할 수 있죠. 아, 순서대로 착착 되겠다. 이렇게 착착착 할게요. 착착착 착착착. 좋습니다. 투투툭 석화 혹.
야, 코스카노리 형은 무섭다. 그래도 무섭다. 그 에스타로사를, 그래, 네가 도발해 반격이야? 도발해봐. 널 녹여버릴 테니까. 뭐 이런 느낌이지. 자, 클리어킹 최선을 다해봅니다만은 맞을만 하죠. 오, 폭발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러나 우리는 아니요. 뭐 무조건 그냥 터트려야 돼. 이렇게가 낫겠죠. 자, 가자. 깡! 와우! 와우! 와. 아, 너무 재밌네. 한 번만 딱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퇴근해야 되는데, 지금 엔돌핀이 도니까 아픈 걸 좀 잊었어. 야, 이게 방송 체질이야. 방송만 하면 제가 좀 엔돌핀 돌아요. 자, 마지막 결투, 마지막 결투. 16만 9천이신데 발렌티도 있고 해서 투급 좀 낮을 가능성이 있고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관통을 저격하는 그런 컨셉으로 덱을 짜신 것 같고, 자, 요번에도 다이앤 필살기가 준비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자, 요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를 하나 걸고 도끼질 형 하지 말아줘. 그리고 풀카운터 자세를 취합니다. 이랬을 때 이 다이앤 필살기를 막기가 참 까다롭단 말이에요. 추! 풀카운터 가죠. 이게 도발이기 때문에 다이앤 쪽으로 던질 수가 없다는 거. 풀카운터. 아, 이번에도 뭔가 AI 느낌이 나요. 하는 행동이 AI 느낌 좀 났고, 아, 그래도 막판 할게요, 이번 판. 자, all kill 하겠습니다, 그냥. 야, 팡. 오, all kill 안 나겠는데? 역시 발렌티가 있으니까. 이야, 탄탄합니다. 파바박. 오, 탄탄해요. 거기다 우리 뭐 자해 개금인지 뭔지 해가지고 저 개금이 우리 다이앤 머리에 떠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 개금은 우리 아군들한테도 발동되니까. 자, 이렇게 할게요. 에스카노르는 확실히 좀 잡고 석화 걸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 두 개예요 지금. 조심조심. 어? 설마? 와, 와, 오케이. 야, 와. 야, 개금 안 걸려있는 애가 때려야 되겠다. 차이 많이 나네. 거기다가 또 동속으로 때린 거기도 하고, 거기다 또 기요틴 자체가, 야, 매서운데, 기요틴? 자, 요렇게 차례대로 때리면 되겠다, 이번에도. 뭐가 이렇게 참 카드가 예쁘게 풀리네. 타타탁, 8000. 기요틴, 팍, 팍, 22,000. 석화, 탁, 파파팍 6800. 뭐 역속 동속 관계도 있는데다가 기요틴 자체도 꽤나 괜찮은 것 같은 느낌 좀 자꾸 들어요. 돌진 피해니까 또 거기다가 이성이 또 300%이기도 하고 일성도 200%고. 잠깐만. 자, 그런데 상대분들 이제 필살기를 쓰려고 할 텐데 요거 한번 살짝 낚아볼게요. 아, 실험도 한번 해보자. 요렇게 해서 뒤에 또 풀카운터를 쓰면 이게 필살기가 적용되는지 실험해보자. 자, 필살 반격했고요. 자, 남이 저쪽에서 보기에는 그냥 풀카운터 준비로 보일 거예요. 근데 필살기 썼다? 근데 와, 우리가 선제 공격. 아, 되네. 된다. 된다. 그래요. 필살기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풀카운트를 써도 그 필살기는 발동이 된다. 요런 실험까지. 예, 상대분 AI인 것 같아요. 빵. 자, 기요틴 한번 봅시다. 기요틴.
기요틴 매서울 가능성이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바로 한번 PVP에 써봤는데요. 제가 덱 지금 바로 초기에 제가 생각한 컨셉이고 더 한번 더 덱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디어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쉴게요 이제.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
구스마일.